다들.
여왕님, 지금 킬리사라고 하는 무리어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여왕님의 활약상을 익히 들었으며 자신의 무리를 데리고 군단에 합류하겠답니다. 킬리사는 무리의 수는 적어도 강력한 거대 괴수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라, 킬리사. 미스테프 포행성은 자치령 군수 생산의 중심지다. 무리를 데리고 그곳을 파괴해라. 그런 다음에 너의 군단 합류를 허락하겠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여왕님.
와우.
이번 변신으로 인해 여왕님의 능력이 변경되었습니다. 원하신다면 여왕님의 방에서 변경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 전에 뭔 대화가 있...
무리어미의 일부가 돌아오고 있다는 것은 좋은 징조입니다.
무리 어미들은 왜 자신의 독립성을 포기하려는 거지?
어쩌면 모든 무리어미가 군단을 지배하고 싶어하는 건 아닌가 봅니다.
어쩌면 뭉쳐야 산다는 걸 알고 있는 걸지도.
음흠.
고대의 존재가 날 공격할 거란 걸 알고 있었어?
당신의 정수, 그는 그 정수에 끌렸다.
넌 경고 한마디 없었고.
그는 저그였다. 당신도 저그다. 하나는 죽고 하나는 더 강해진다. 당신도 알고 있다.
이제야 네가 조금씩 이해가 된다, 데아카.
음흠. 오케이. 캐리건.
내가 저지른 일에 대한 책임을 지겠어. 그날이 오면.
군단은 제루스에서 시작되었고, 이제 제루스는 군단의 것입니다.
자, 가라. 씨. 멋진 말 하려고 하는데 실패했어.
원시무리 우두머리들의 강력한 정수로 인해 여러 개의 새로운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나면 이 세 번째 열에 있는 능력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와우. 보자. 도약 공격 지속 효과? 아, 이걸 키고 있으면 이런 게 된다. 어, psionic 이동속도 증가 이런 거 좋지. 파괴 소나기는 psionic 돌진 강력했어. 오케이. 그리고 오호, 이거 자유의 날개에서 테란이 가지고 있던 그 그거죠. 자동 추출. 음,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건 좋은데 보급품 오십 퍼센트 향상이라는 게 새로 생겼으니까 한번 그냥 껴보도록 하죠. 치유 치유는 어차피 여왕들이 가지고 있을 테니까 케리건 혼자서 하는 미션이 얼마나 많을지 모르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만들어서 하는 것인 만큼 야생변이로 갈 거고, 베스핀 효율? 하! 자동 추출이랑 이걸 합치면은 상당히 도움이, 큰 도움이 되겠네요. 쌍둥이 일벌레. 이야, 저먹이 저기. Oh my god, 이거 다 가지고 싶은데? 아, 어떻게 하지? 아, 베스핀 표 효율은 일단 포기를 하고, 이미 이제 자동 추출장으로 이제는 그쪽에 보너스를 얻는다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점막이냐 쌍둥이냐. 근데 일꾼이 워낙 후반 가면은 예, 인구수가 빨리 차죠. 그러니까 일벌레에 덜 들게 하면은 인구수를 차지가 그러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걸로 하고 벌써 사십칠이야. 좀 있으면 만렙 진화구덩이 아바투르.
군단에는 너 같은 생명체가 없어. 네 안의 정수는 어디서 온 거지?
초월체가 여러 종을 조합하여 나를 만듦. 한 개체이자 한 무리.
초월체가 죽은 뒤엔 뭘 했지?
차 행성의 땅굴을 방황, 아무 목적 없이 야생 상태로 칼날 여왕이 날 발견, 다시 저그가 됨.
누군가의 통제를 받지 않으면 저그가 아니란 말이야?
이끌어줄 의지가 없으면 짐승에 불과함. 아니, 더 하등한 존재.
와우, 저런 식으로 자신을 평가할 수 있다는 게 냉정하거나. 그리고 진화 임무.
히드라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 탐험을 나간 무리, 자치령 구역에서 고대 저그 정수 발견. 무리가 공격당하고 있음. 시간 없음.
오케이. 히드라리스크는 강력한 원거리 공격을 하는 대신 체력이 약합니다. 바퀴나 저글링으로 보호하십시오. 물론 물론이지. 원 때는 그렇게 약하진 않았는데. 아니다, 약했구나 사실. 워낙 이제 무리를 지어서 공격하다 보니까 좀 쉽게 안 죽었던 거지. 찌지기 한번 당하면은 말살 당하죠.
마렉 파이브 행성 군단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음.
프로메테우스 중대야. 자치령의 감염 전문 처리관이지. 서둘러야겠어.
근처에 정수 있음. 초월체 창조물, 관통군체. 속도는 느려도 공격력은 엄청남. 정수 수집, 히드라리스크를 적응시켜 자치령을 제압해야 함.
와우. 일 편의 유닛들을 보니까 반갑군요. 골리앗이나 Sunken Colony. 아주 반가워요. 자, 오, 아, delay가 있구나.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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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잇. 와, 체력 한 방에 죽을 것 같으니까 조심조심. 사십오. 한 방에 죽지 않네.
검사 중 유전정보 부족. 나머지 관통군체도 처치해야 함.
저렇게 멍청하게 쳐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와우. 와, 사거리 봐라. 오씨. 피해. 나이스. 호잇. 아, 멀수록 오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되겠네요. 끝. 됐어.
유전자 획득. 관통군체를 조작하여 히드라리스크에 주입. 히드라리스크, 이제 관통 촉수로 변태 가능.
잠시만, 관통 촉수 변태, 변종으로 변하고 나서 또 변태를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이런. 희한하네, 희한해. 역시 히드라리스크. 이중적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실.
관통 촉수, 잠복 상태에서 공격, 단일 대상 공격, 장갑을 관통해 공격함.
예, 렁크. 럴커와 비스무리한.
아, 진짜 자치령 방어선 붕괴.
따라라 따라라. 으허. 가자고.
저 미사일 포탑은 잠복해 있는 우리 관통 촉수들을 감지할 수 있다. 포탑을 먼저 제거해라.
와우. 공격 들어가는 속도.
정신 바짝 차려.
속도 보세요 진짜. 사거리도 장난 아니다 이 정도면. <laughs> 아 진짜.
방어선 붕괴. 이제 남은 건 프로메테우스 중대 기지.
숨어. 죽을 뻔했구만. 이야. 공격 속도 일 점 사오. 오씨. 골리앗. 아, 사거리 밖에서. 와, 몇 번 만에 터진 거야 진짜.
테란 병력 제거. 또 다른 히드라리스크 변태 가능. 살아남은 가시지옥 굴 발견.
이 정도 능력이면 확실히
카비르 행성. 한때 다고스 무리의 번식지. 현재 야생 상태.
이 정도 능력이면은 따로 이렇게
야생 가시지옥. 군단 내부 분쟁에서 살아남음.
조종할 순 있겠는데 더 만들진 못하겠어.
변신에 필요한 핵심 유전 정보가 없음. 가시지옥 굴 필요함. 근처 굴을 확보해야 함. 군단이 정수를 되찾아야 함.
이 정도 능력이기 때문에 따로 이제 미션을 끝내고 나서 이렇게 진화 임무를 주어주는 거라고 말하려 했는데 엄청나게 계속 끊겨버렸네요.
가시지옥굴이 가까이에 있어. 이동해라. 야생 저그가 우리를 감지했어.
알겠습니다.
잠복해라, 어서.
가시지옥. 잠복 상태에서 다수의 적 공격. 경장갑 병력에 효과적.
이런 식으로 분화가 되는구나. 둘 다 그냥 땅굴,
야생 저그가 또 온다. 서둘러 잠복해서 공격해라.
땅굴에서 싸우는, 땅굴? 잠복해서 싸우는. 예, 러커.
목적지 도착. 무리어미 킬리사 정수 추출을 위해 이쪽으로 출발. 대군주 이동 중.
야생 저그의 움직임이 느껴져. 놈들이 남쪽에서 공격해온다. 가시지옥굴을 방어해라.
휴, 위험했네.
또 다른 무리가 접근한다. 가시지옥굴에 접근하게 두어선 안 돼.
공격! 오, 가시지옥불! Hello, 우리 안 때리니?
야생 저그 물리침. 무리어미 정수 추출 준비 완료. 히드라리스크 변태를 위해 유전자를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히드라리스크 변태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하하, 그럼 기본적인 히드라리스크의 능력 자체는 변화가 없다는 얘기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어떻게 하지? 지금까지 진화를 한 방식이 저그는 숫자 굴리고 저글링은, 그리고 뮤탈은 체력, 아니야, 그건 뮤탈 아직 안 했지. 바퀴는 버프, 그러니까 마이너스 저주 거는 거고, 또 누가 있더래? 맹독은 음, 야, 약 늘리고. 세 개밖에 안 했군요, 진화 임무를 지금까지. 하. 음... 러커가 마음에 들긴 하는데 중장갑 유닛을 상대하기 위한 유닛이 보통 대체적으로 저그에 많지가 않죠. 히드라가 원래부터 중장갑 유닛 상대 유닛이니까 변태를 하고 나서도 예, 불곰이랑 탱크, 토르 이런 것들 상대하려면은 있으면 좋겠죠. 가자.
진화 완료.
하, 히드라 진짜 난폭해, 난폭해. 생김새 자체가. 히드라 진화 임무도 했으니 이제는 다시 다른 행성으로 떠나도록 합시다.
테란이 이런 장치 수천 개를 차행성의 무리를 향해 발사했습니다. 무리어미 킬리사가 보내줬습니다. 무기는 아닙니다.
양방향 교신기야.
칼날 여왕, 네가 결국 너의 그 본 모습으로 돌아갈 줄 알고 있었다. 이 괴물아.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그대로 하는 게 좋을 거야. 짐 레이너를 조금이라도 아낀다면 말이지. 헤헤, 그래. 그 녀석은 살아있다. 그러니까 앞으로 코랄관 내 근처엔 얼씬도 하지 마라. 안 그러면 짐은 죽는다. 그는 너를 인간으로 되돌리겠다고 자신의 모든 걸 희생했다. 그런데 넌 그걸 내팽개쳤지. <laughs> 그 녀석이 너를 보면 얼마나 역겨워할까. 아마도 널 제일 먼저 죽이겠다고 하겠지.
짐이 느껴지지 않아. 짐이 살아있다면 온 우주를 뒤져서라도 찾아내겠어.
자, 저 스토리라인을 예상하지 못한 분이 계셨을까나 레이너 역시 예상대로 살아있군요. 근데 맹스크가 어떻게 케리건이 괴물 다시 적으로 바뀌었다는 걸 알았는지 그건 좀 희한하군요. 제루스 행성에서 뭐 에너지가 폭발, 막 변신할 때 폭발해서 그게 거기까지 느껴졌다 이런 식으로 그냥 이해를 하면 되나? 어쨌거나 두 가지 또 선택사항이 주어지네요.
코프룰루 구역에 있는 무리어미 중 하나가 이상한 psionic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저그이지만 군단 소속은 아닙니다.
난 당신이 맹스크를 노리고 있다는 걸 안다. 당신이 가장 조심해야 할 건 맹스크의 외계병사, 혼종이야. 혼종을 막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이 좌표에서 나를 찾아라.
자치령이 혼종을 조종하고 있다면 우리의 코랄 침공은 실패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 연구실을 파괴해야 합니다.
혼종이 강하다라고 얘기한 것만으로 그냥 조심해야 된다로 바로 결론이 나나? 뭔지도 모르잖아. 근데 이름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종족들이 혼합돼 있다라고 이해를 하는, 이해를 하면 되는 건가?
명령을 내리시면 거대 괴수를 자치령 구역으로 이동시켜 테란 함선 히페리온을 찾겠습니다. 그들의 도움을 받아 짐 레이너라는 테란을 찾으시려는 건지요.
오케이, 딱 봐도 스카이거 기지부터 하는 게, 예, 새로운 유닛도 언락해 하는 게 좋죠. 갑시다.
여왕님, 우리에게 연락을 했던 감염된 테란이 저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왕님을 안다고 합니다.
넌 누구지?
날 못 알아보겠나? 알렉세이 스투코프. 한땐 당신의 적이었지.
이젠 우리 둘 다 저그가 된 것 같군.
게다가 우린 목표도 같아. 바로 이 시설을 파괴하는 것. 맹스크는 이곳에서 혼종을 교배했다. 프로토스와 저그의 디엔에이를 결합해 엄청난 힘을 지닌 괴물을 만들어냈지.
그럼 이 시설을 함께 파괴하자.
잠시만. 일단 스투코프라면은 일단 브루드워에서 테란 영웅이 두 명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제, 아, 스투코프가 먼저 배신이었나 뭔가 희생당했던 그 병사였는지 아니면은 말 그대로 주인격, 주인공 격인 그 장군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지만, 근데 프로토스와 저그의 디엔에이 결합, 이거는 두란? 제 브루드워 그 마지막 숨은 미션 할 때 두란이 만들어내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아니었나? 사실 스투, 스투코프라고 얘기하기 전까지는 두란이다 하면서 oh my god 했는데 아니었군요. 아하, 이런 식으로 브루드워와 연결을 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인물들이 뭐라고 하나 봅시다.
무리 어미들에게 연락해라. 거대 괴수들을 데리고 이 행성계로 오라고.
이 기지에 무리를 풀라고 할까요?
아니, 자가라하고 내가 무리를 이끌고 들어가겠다.
그럼 다른 무리들은 궤도에서 그냥 대기하는지요?
근처에 대기시켜 기지를 파괴한 다음 짐을 찾으러 간다.
오케이.
혼종의 위협을 제거하는 거, 그게 유일한 목적은 아닐 테고. 왜 나를 돕는 거지?
놈들은 날 오랫동안 가두어뒀어. 실험과 고문, 그보다 더한 것도 견뎌야 했지. 이젠 저 기지가 불타는 걸 봐야겠어. 날 도울 힘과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을 생각해봤는데 당신밖에 없더라고.
감염되고 포로가 되고 실험 대상이었다가 도망자 신세가 되었다. 우리에겐 공통점이 있군.
지금 알았는데 케리건 이상할 정도로 눈을 안 깜, 깜빡이지 않네요.
희한한 걸, 희한한 거에 이제는 제가 신경을 쓰고 있군요.
감염된 테란이라 이런 건 본 적이 없습니다. 강력하지만 고립되어 있군요. 어디에서 온 자입니까?
스투코프는 지구인이다. 그들은 몇 년 전 이곳으로 침략군을 보냈지. 기억이 나. 내가 박살을 내줬지.
그래야 마땅합니다.
난 스투코프가 죽은 줄 알았어. 그러다 부활했다는 소식을 들었지. 저그에 감염되었다가 치료되었다고 말이야. 오랫동안 이곳에 포로로 잡혀 있었으니 무슨 일이 있었다고 해도 놀라울 건 없어.
음흠. 데아카는
하늘에 떠있는 둥지 낭비다.
음.
군단은 전진한다.
오케이.
프로토스와 저그 혼종이라 생각만 해도 역겨워.
기지.
맹스크가 저기서 혼종을 만들었단 말이지. 침투하기도 쉽지 않겠어.
오케이. 일단 케리건 능력을
원시무리 우두머리들의 강력한 정수로 인해 여러 개의 새로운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나면 이 세 번째 열에 있는 능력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지샤 아까부터 계속 여기 들어올 때마다 같은 얘기를 하네요. 이미 한 얘기를. 근데 아직 예 바꾼 새로 생긴 능력들 사용해볼 일이 없었으니 그대로 두고. 아하, 아바투르가 뭐라 할 얘기가 있겠군요. 이건 분명.
생물체 스투코프. 대단히 흥미로움. 결과 충격적.
어째서지?
스투코프의 개조는 원시 칼날 여왕의 개조에 버금감. 그러나 스투코프는 인위적인 설계의 산물. 테란과 저그 물질의 결합 솜씨, 흠이 없음. 극소규모의 조작, 군단은 불가능.
저 어딘가 너보다 뛰어난 존재가 있다는 말이군. 왜? 자존심 상해?
스투코프를 개조한 존재는 생물체 아바투르를 능가함. 반박할 수 없음. 군단을 데리고 즉시 그 존재 밑으로 들어갈 것을 권함.
절대 안 돼.
아바투르 진짜 무슨 생명체 조작 능력 그거 하나만 보고 살아가는군요. 과연 미친 과학자 캐릭터. 그러면 임무를 하러 들어가 봅시다.
스카이거 기지의 중앙 출입구는 방어가 삼엄하지. 이 자치령 방어 병력을 먼저 없애야 연구실을 공격할 수 있을 거야.
감염충을 얻는군요. 갑시다. 기지방어 무력화. 감염충으로 강력한 적을 조종하십시오. 토르나 전투 순양함 또는 기타 테란의 중장갑 유닛들이 이상적인 대상입니다. 이거를 예상하고서 군단 숙, 아, 히드라를 그쪽으로 업그레이드 한 건데, 생각해보니까 감염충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는 있겠군요.